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 사이언스 대표 이창석입니다. 저희 업체는 드론이나 그리고 항공, 그리고 건축 관련 컨텐츠를 개발하고 제작을 해서 전국에 있는 초등학교 한 300군데 제공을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소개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어떤 모형 항공을 저희들이 직접 제작해서 항공의 원리를 가르쳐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드론을 또 이렇게 제작을 해서 드론의 원리를 가르쳐 주는 교육과 그리고 더불어 이런 건축 교육이죠. 우리 학생들에게 어떤 창의적인 교육을 하기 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 교육을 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정지 비행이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공중에서 떠서 정지해 있는 비행인데 이거 hovering이라 그러는데 이걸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교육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 키트를 개발했고요. 정지비행, 착륙, 정지비행, 착륙을 하다 보면 감각이 익혀져서 금방 드론을 아이들이 쉽게 날릴 수 있는 교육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어떤 키트를 개발해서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항공기가 나는 네 가지 힘이 있는데 그 네 가지 힘을 가르쳐 주면서 아이들이 이 비행기를 직접 제작을 해요. 그리고 나서 날리게 되면 아이들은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항공의 승강타나 방향타를 조종해서 직접 날리는 거, 그리고 이렇게 회전해서 돌아오는 거, 리턴 비행기죠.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게 되는데 아이들의 어떤 반응은 굉장히 뜨겁죠. 좀 더 이제 좋은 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마련했기 때문에 봐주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